피츠 게임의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피츠는 최대 4명까지 할 수 있고요. 이와 같이 16개의 조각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두 가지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요. 이것은 스타트 카드로 처음 시작할 때 시작점을 달리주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카드고요. 이 카드는 이 카드가 나와 있는 이 그림의 조각을 찾아서 이렇게 이 판을 채우는 이제 건축 카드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차례에 이와 같이 판을 하나씩 정하고 자신의 판이 정해진 뒤에 스타트 카드를 하나씩 나누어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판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면 판은 이와 같이 1부터 4까지 써져 있는 판들이 각자 색깔마다 두 장씩이 있는데요. 판의 종류는 네 가지 종류입니다. 그러면 각자 그 판의 난이도도 다르기 때문에 하는 방법이 다른데요. 먼저 1라운드가 끝이 나면 그 다음 2번 칸으로 뒤집어서 2라운드 진행하고요. 2라운드가 끝이 나면 3라운드, 3라운드 끝이 나면 4라운드 해서 1부터 4라운드까지의 점수를 모두 더해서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인데요. 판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1번 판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조각들을 빈 공간이 없이 다 한 줄을 채워야 됩니다. 그러면 빈 공간 없이 다 한 줄을 채우면 1점이고요. 처음에 빈 공간 없이 다 채워서 한 줄에 1점씩 해서 점수를 계산합니다. 2번 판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가운데에 점수가 보이는데요. 이 점수는 보너스 점수입니다. 즉 판을 내려놓을 때, 이 조각을 내려놓을 때 이와 같이 이 숫자가 다른 곳은 다 막히고 숫자가 보이게끔 카드를 쌓게 되면은 이 줄 하나 완성했을 때 1점인데 이 점수가 보이면 1점 플러스 2점, 보너스 점수가 2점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다 채웠을 때 이 라운드의 점수를 재게 되는 거고요. 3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2라운드하고 비슷하지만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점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흰색의 플러스 점수는 보여야 되고요. 마이너스 점수는 가려줘야 되겠죠. 이 마이너스 점수가 보이면 이와 같이 마이너스 5점을 깎이게 되니까 이것은 보이지 않게 하고, 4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같은 모양이 두 개씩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같은 모양이 두 개씩 있는데요. 모양을 보이게 하려면 양쪽 두 가지 모양이 다 보이면 플러스 점수 3이 들어가고요. 둘 중에 한 모양만 보이면 마이너스 점수 3이 들어갑니다. 즉 다 보이면 플러스 3, 마이너스 하나만 보이면 마이너스 3점이니까 가리려면 다 가려주고 보이게 하려면 다 보이게 하는 전략을 사용해서 게임을 진행해도 됩니다. 게임의 활용은 각자 점수를 각각 따로 정해서 할 수도 있고요. 모든 라운드의 점수를 더해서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게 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 조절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처음 게임의 시작은 이와 같이 다 네 사람이 똑같이 같은 라운드를 사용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즉 1라운드를 모두 다 같이 이렇게 판을 깔아 놓고요. 자신의 차례에 스타트 카드 하나씩을 나누어서 가지게 됩니다. 그런 다음 각자에 맞는 스타트 카드에 맞는 조각을 이와 같이 내려놓는데요. 이 조각은 한 번 놓은 것은 옮겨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려놓을 때 꼼꼼히 잘 생각해서 내려놔야 되고, 모양이 테트리스하고 비슷한데요. 테트리스와의 차이점은 중간에 이 조각들을 이와 같이 끼워 넣거나 테트리스는 할 수가 있는데, 얘는 모양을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놓을 수는 있지만 내려놓으면서 옆으로 밀어넣는다거나 중간에 이와 같이 끼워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내려놓을 때 이 칸에 정확히 맞춰서 내려놓을 수 있도록 칸을 잘 생각해서 내려놔야 되고요. 스타트 카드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시작점이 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각자 스타트 카드를 하나씩 놓고 시작을 했다면 이제 건축 카드를 돌아가면서 하나씩 뒤집게 됩니다. 그러면 네 사람이 똑같이 같은 모양을 찾아서 여러 가지 방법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찾아서 내려놓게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이 다시 뒤집어서 다음 카드를 찾아서 이렇게 내려놓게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놓여진 카드가 스타트 카드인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다음 카드가 이렇게 나왔을 경우 다른 사람들은 이 카드가 다 이렇게, 이 조각이 다 이렇게 있을 수 있지만 이 파란색 타일 같은 경우 이게 스타트 카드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걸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즉 한번 쉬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4명이 각각 한 번씩 다 쉴 수가 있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자기한테 필요 없는 카드, 즉 이 카드가 나왔는데 나는 지금 이 카드가 이 조각이 필요 없다 할 경우에는 이 조각은 빼놓고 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해서 나오는데 카드가 건축 카드가 16개이기 때문에 한 번 나왔던 카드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조각을 버릴 때 신중히 잘 생각해서 버려주시고요. 이 맨 끝줄이 넘어가더라도 이 끝줄 넘어가는 줄은 다 채웠더라도 점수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각을 적당히 잘 채우고 버릴 거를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잘 채워서 점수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카드가 다 사용이 되고 줄이 다 채워졌다면 자기가 한 줄에 1점이니까 몇 점인지 다 계산을 하고 끝이 나면 스타트 카드를 다시 걷어서 이와 같이 걷어서 다시 뒤집고요. 다음 사람들은 조각을 다 원위치 시킨 다음에 카드를 뒤집어서 이와 같이 2라운드 모두 2라운드, 2라운드 해서 게임 방법은 똑같습니다. 스타트 카드를 정해서 하나씩 가지고요. 이와 같이 그 다음에 다시 건축 카드를 뒤집어서 1라운드하고 똑같이 사용합니다. 단 보너스 점수가 보이도록 이 그림, 이 조각들을 다 채워야 하고요. 그래서 난이도 조절은 1번 카드만 할 수도, 1번 판만 가지고 할 수도 있고, 2번 판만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도 되고, 나머지 1부터 4라운드까지 모두 진행한 뒤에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사람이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